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원주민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원이또산니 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신발은요, 사실 뭐 조금 늦기는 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다 갖고 계시고 또 리뷰를 해주셨던 신발인데 요 신발만큼은 제가 꼭 제 손으로 리뷰를 하고 싶었고요. 그 이유는 사실 발매 정보가 떴을 때부터 저는 이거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라고 라이브 방송에서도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이 제가 이야기했던 바로 그 신발, 당첨된 바로 그 신발 하이퍼 로얄이라는 조던 1탄 들고 왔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미 리뷰는 하셨을 거예요. 발매된 지도 일주일이나 지났기 때문에 제가 다소 늦은 느낌으로 리뷰해드리는 거기는 하지만 그만큼 굉장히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신발이고요. 이제 날이 더워지면서 점점 더 오르고 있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색깔 대비 때문에 함께 나왔던 유블과 비교가 되면서 많은 분들께서도 이거냐 저거냐 많은 고민을 하셨겠지만 저는 두 개를 놓고 봤을 때 둘 다 멋진 매력을 갖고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하이퍼 로얄을 조금 더 높게 평가하고 싶어요. 바로 그 이유는 제가 리뷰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화면 바꿔서 리뷰 좀 보여드릴게요. 우가우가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1탄에서 나오는 그대로의 박스. 요즘에는 진짜 너도 나도 1탄 1탄, 그리고 뭐 기존에 있었던 신발들의 색깔놀이를 통해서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고 또 그거에 대한 인기몰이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큰 틀의 변화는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우리가 많이 봐왔던 이런 조던 1탄의 박스 그대로 사용이 됐고요. 뭔가 바뀐 것도 없습니다. 하이퍼 로얄이라는 컬러를 사용해서 발매가 됐다라는 점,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구성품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하이퍼 로얄이라는 컬러를 사용하고 있는 요 블루 컬러하고 기본끈은 하얀색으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신발을 실물로 보니까 더더욱 매력을 많이 느꼈던 부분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또 그 부분 같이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뭐 많은 분들께서 가장 많이 강조하셨던 부분은 바로 어퍼를 구성하고 있는 전체적인 소재적인 측면일 겁니다. 기존의 신발에서 볼 수 없었던 dirty sexy? 약간 그런 느낌으로 빈티지한 느낌을 살려가지고 무광 가죽을 그대로 사용을 했고 코팅도 없고요. 심지어 많이 벗겨놓은 듯한 그런 러프한 느낌의 그런 색채를 갖고 있는 그런 가죽을 사용을 해줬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부분 때문에 또 별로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 전체적으로 사용된 이 그레이 컬러하고 aging을 먹은 듯한 가죽의 선택이 너무너무 매력적이었고요. 그리고 이 기본 끈으로 들어있는 부분도 그랬었지만 이렇게 하이퍼 로얄 컬러의 스티치를 사용을 해가지고 같이 표현해줬다라는 점이 뭐 파란색이 갑자기 동동 뜨지 않고 저는 이 부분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각을 했었고, 이미지로 봤던 것보다 조금 더 밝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University Blue보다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밝게 나왔기 때문에 요런 오피셜 이미지의 요런 느낌이 아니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았을 때는 조금 더 열심히 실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발을 신을 때는 뭔가 좀 깨끗한 거를 더럽힌다라면은 뭔가 죄를 짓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많이 없애주고 이렇게 처음부터 장난질을 쳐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발 열심히 실착을 하게 될 것 같고 또 그런 부담도 많이 적을 것 같아요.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그렇게 어렵지 않고 실착하시기에도 어렵지 않은 그런 모델이 제대로 한번 나와줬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스웨이드를 사용은 했지만 워싱을 잔뜩 먹은 듯한 오래된 청바지 같은 느낌으로 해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러스티 제품하고도 카테고리를 비슷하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 스웨이드 신발을 막 열심히 신다가 빨았을 때 약간 이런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런 부분을 처음부터 연출해서 나왔기 때문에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실착하기 정말 좋은 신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나마 좀 다르게 사용됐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런 가죽 패치, 그레이 컬러로 사용된 가죽 패치 부분인데 뭐라 그럴까요? 약간 무스탕? 텍스처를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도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올해 상반기 one pick으로 꼽았던 신발, 정말 갖고 싶었던 신발 하이퍼 로얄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신발 저는 한 족을 더 구매를 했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실착함에 있어서 뭔가 부담스럽지 않은 신발일수록 나중에 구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진다라는 점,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UNC보다는 이 모델이 조금 더 구하기 어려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면서 정말 갖고 싶었던 신발의 리뷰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화면 바꿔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소개도 했었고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서 영상으로 많이 지켜봐 왔을 그런 모델인데, 생각했을 때 이 신발은 앞으로 계속 계속해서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해드리기는 했지만 조던 1탄 터보그린이라고 하는 발매 당시에는 인기가 없다가 지금은 어마어마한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 민트색 계열의 굉장히 매력적인 신발이 있는데, 일부러 워싱을 먹은 듯한 그런 가죽의 어떤 러프함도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신발이 왜 인기가 많고 높아질 거냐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런 요즘처럼 resell가가 높아지고 있는 그런 환경에서의 우리의 스니커 씬? 아니면은 뭐 실착에 관련된 의견을 저한테 달라 그런다면은 개인적으로 좀 안타깝다라고 생각하는 건 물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신발을 처음에 당첨이 됐을 때 바로 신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 부분도 굉장히 resell가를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빈티지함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이런 신발 같은 경우는 실착을 하면서도 거부감이 없어요. 그만큼 내가 신기 편하고 또 접근성 자체가 좋기 때문에 이런 모델들이 결국에는 끝까지 살아남고 계속 계속해서 실착하게 되는 막 신으면서 더러워지는 거를 걱정할 법한 그런 University Blue보다는 이런 하이퍼 로얄처럼 이미 뭔가 더러워진, 더럽혀진 그런 느낌의 이런 누군가가 한 번쯤은 신어봤었던 듯한 느낌의 이런 신발이 더더욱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신발을 또 리뷰를 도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직까지도 이거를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많이 고민들을 하고 계시고, 뭐 저 또한 resell가로 하나 더 살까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바로 또 구매를 했고요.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착용 영상 뒤쪽에 넣어드릴 테니까요. 그 영상 보시면서 혹시라도 구매를 하실 분들은 같이 시청해 주시면서 구매 욕구를 억누르는 그런 부분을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의 원이또사니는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미세먼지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지만 아무쪼록 여러분들 환절기이기 때문에 차가워지는 밤 공기 조심하시면서 감기도 조심하시고 이런 이쁜 신발 신으시면서 좋은 곳, 이쁜 곳 많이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멋진 신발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우가 우가.